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칼데라입니다. 네, 칼데라 코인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 자, 이 종목은 아시다시피 최근에 신규 상장한 종목이죠. 네, 상장 초반에 요 시초가 대비해서 대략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가 올라왔다가 현재는 아래로 좀 많이 눌려있는 상황인데요. 어, 지금 흐름이 이렇다 보니까 어, 초반에 요 윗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예, 지금 물타기를 하면서 버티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예, 가격이 계속 밀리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물타기를 하다가 아, 지금 이제 손실이 너무 커져가지고 아, 이제 와서 손절은 못하겠고 이걸 도대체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나 좀 답답한 상황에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예, 최근에도 한번 방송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 칼데라는요, 올해 엄청난 이슈를 지금 앞두고 있거든요. 예, 바로 요 락업 해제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 건데요. 자, 이 락업 해제 이벤트라는 게 뭐냐? 요 칼데라의 물량을 좀 크게 들고 있는 이 초기 투자자들 있잖아요. 예, 상장 이전에 좀 싼 가격에 물량을 많이 사놓은 요 초기 투자자들이 있는데 어, 이 투자자들이 매입을 해놓은 물량이 상장 이후에 풀리는 거를 그걸 이제 락업 해제라고 합니다. 즉 잠재되어 있는 대량 매도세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자, 근데 이 투자자들도 최대한 수익을 내려면 아무리 싼 가격에 좀 많이 사놨다 그래도 이 상장 이후에 최대한 가격이 높을 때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보통 이제 락업이 해제되기 직전에는 엄청난 폭의 가격 상승이 나오고요. 그 끝에서 이제 락업 해제가 터지게 되는데 요 칼데라는 올해 요 일정이 이제 진행이 될 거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이 폭등 시세를 우선 기다려야 되고 또 락업이 해제되기 직전에 최대한 높은 가격대에서 물량을 같이 정리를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신규 상장한 종목들은 이 일정을 미리 파악을 하고 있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데, 자, 그래서 제가 그 일정 부분을 좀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자료로 가져온 겁니다. 이거는 주식이 아니기 때문에 코인 업체 입장에서는 이렇게 락업 해제 일정을 밝히는 게 의무가 아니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보는 이제 개인적인 루트가 없으면 일반 개미들은 좀 얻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이걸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제가 그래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 부분 가져온 거거든요. 이게 대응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칼데라를 들고 계신 분들 중에 아, 나도 좀 정확한 해제 일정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왼쪽에 보이시는 번호로 칼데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제가 이 일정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단기적으로는 이제 변동성이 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혼자서는 판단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이걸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자, 이 부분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예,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대응을 할 때 좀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결국에는 이 시세의 끝에서 이제 락업이 풀렸다라는 이슈가 뜨게 되겠죠. 자, 그러고 나서 보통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요. 이 차트가 서서히 떨어지는 게 아니라 곧바로 곤두박질을 치게 됩니다. 어, 이게 끝날 때는 또 너무 빨리 떨어져서 그 전에 대응을 안 해놓으면 여기서는 또 매도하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급격하게 하락을 하는 것도 이 락업 일정 차트 패턴 중에 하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급락이 나오기 전에, 예, 급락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물량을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그 타이밍이 바로 이 락업 해제 이 주 전입니다. 자, 이 주 전. 아, 요때부터는 이제 정리를 시작을 하셔야 돼요. 바로 요 기간이 나한테 충분한 수익도 주고 또 동시에 급락도 피하는, 즉 수익성과 안정성이 동시에 확보가 되는, 네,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디데이 이 주 전부터 분할로 매도를 하면서 물량을 다 정리를 하고 나오셔야 되는 부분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욕심을 부리시면 또 절대로 안 됩니다. 이게 계속 수익률이 커지다 보면 이런 일정이고 뭐고 조금만 더 먹고 나오자 이런 생각을 갖게 되실 수가 있는데, 어, 그러다가는 이 끝에 가서 락업이 해제되고 급락이 나올 때 대응을 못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이러시면 절대로 안 되겠고요. 예, 욕심 부리지 말고 꼭 이 일정 전에 대응을 하시는 부분은 유념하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이번에 풀리는 규모가 크기 때문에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 어, 안 그래도 이제 제가 지난번에 설명을 드릴 때 문자를 보내셨던 분들 이 칼데라 락업 일정 관련해서도 대응 자료집을 같이 보내드렸었는데, 어, 아직 이거 못 받아보신 분들 계시면 요청 주시는 분들 한해서 다시 한번 이 자료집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보자분들도 계시다 보니까요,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좀 쉽게 정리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뭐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이 번호로 칼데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이 부분 순차적으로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